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SUV의 기능과 감성과 편의성과 함께 승차감과 정숙성까지 더했습니다. 짧은 키로수의 꽉 찬 옵션 싼타페TM 가솔린 인스퍼레이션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현대자동차의 주력 SUV죠. 싼타페 TM으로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꽉 찬 옵션 최고 상위 트림인 인스퍼레이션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2019년 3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가 대박입니다. 82,800km, 연식 대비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운전석 앞 휀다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이 관리 상태가 아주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잘하고 타셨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SUV의 국룰이죠. 남녀노소 호불호가 전혀 없는 아주 예쁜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제와 실리콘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흰색이 안 보이시죠? 현장에서 보시면 광도 너무 깨끗하게 살아있고 이 전 차주님이 관리를 아주 병적으로 너무 잘하셔서 전면부에 아주 작은 스톤 칩이나 모래틴 흔적도 하나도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높은 등급답게 auto high beam 기능이 있는 full LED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사용감 하나도 없는 거 영상으로 저랑 같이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굉장히 웅장하고 볼륨감 있고 세련돼 보이는 이런 전면부 모습 때문에 싼타페TM 인기가 굉장히 많죠. 좋습니다. 이 차량 최고 상위 트림이기 때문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신차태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공지사항 단 하나도 없고요. 자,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한 80% 이상 남아있고요. 휠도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사제 휠로 dress up을 해놓으셨어요. 전 차주님이 차를 되게 예쁘게 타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사용감 전혀 없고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불틴 자국 아예 하나도 없습니다. 이 PPF 필름이 굉장히 두껍게 시공 잘 돼 있고요. 손잡이 부분까지도 전 차주님이 차를 굉장히 아껴셨던 게 딱 표가 나요. 자, 썬팅 상태도 뒤에는 굉장히 진하고 앞에는 좀 덜 진하게 밸런스도 좋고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이 차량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하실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부착이 잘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사이드 스텝까지 SUV에서 뭐 필요한 옵션들은 또 개별적인 비용을 들여서 다 장만해 놓으셨습니다. 차 깨끗하고 너무 좋습니다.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이 밑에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 또 puddle lamp가 야간에 이게 또 한몫하죠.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잘 연출되어져 있고요. 자, 도어 트림의 사용감도 이 정도로 없습니다. 제가 이 리뷰하기 전에 먼저 한번 살펴봤는데, 우리 고객님들, 제가 뭐 깨끗한 차 위주로 리뷰를 하고 있지만 이 차 역대급이에요. 완전 아무것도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높은 등급답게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 그 안쪽으로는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후측방 감지 센서, TCS, 전동 트렁크 아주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중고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주름 하나 없이 전 차주님이 너무너무 아껴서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어요. 좋습니다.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 잘 되어져 있고요. 뿐만 아니라 허벅지 받침을 연장해주는 쿠션 익스텐션까지 운전하시는 분의 또 체형에 맞게끔 설정할 수 있게 모든 옵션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핀 자국, 뒤에 휀다까지도 아무것도 없고요. 자, 뒷타이어는 한 60% 정도 남아있고요. 휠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굉장히 세련되게 생겼어요. 사용감도 전혀 없습니다. 자, 쭉 볼게요. 자, 리어 램프. 기포 올라온 거 없이 완벽하게 시공 잘 되어져 있고요. 리어 램프. 리어 램프 예쁘죠? 자, 작은 스크래치 하나 없습니다. 자, 트렁크와 범퍼 하단 부위까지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우리 고객님들, 이 싼타페 TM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거예요. 이 하단 부위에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이 전 차주님이 굉장히 큰 비용을 들여서 이렇게 또 드레스업, 이렇게 튜닝을 또 해놓으신 거예요. 이 범퍼를 요거로 갈으시려면 이 속안에 배기티까지 전체를 다 바꿔야 되거든요. 굉장히 고가예요. 이 차량 전 차주님이 아주 아껴서 잘 타시려고 노력을 하셨던 게 딱 보이죠. 좋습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또 체크해 볼게요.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사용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 대한민국 대표 SUV답게 트렁크 공간 그리고 사용감도 고객님들 같이 봐주세요. 완전 A급 상태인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이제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이쪽에 버튼으로 한 번만 눌러주시면 이렇게 원터치 방식으로 이렇게 폴딩이 됩니다. 우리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죠. 이런 편의성, 공간성 때문에 싼타페TM 지금 오너들의 이 만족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죠. 뭐 사용감까지 뭐 고지해드릴 게 없어요. 이렇게 깨끗하고 이렇게 좋은 차 리뷰하면은 기분 저도 좋아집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공지사항 하나도 없고요. 자, 한 60% 이상 남아있고, 휠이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실제로 보시면 더 고급스럽고 더 예뻐요. 자, 우측 썬팅 완전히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자, 외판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붓터치도 하나도 없어요. 완벽합니다, 고객님들. 자, 앞 타이어는 한 80% 이상 남았고요. 휠은 전체적으로 지금 굉장히 가까이서 보여드리는데, 근데 A급이죠. 아주 디테일하게 보면 이렇게 한 10cm 앞에서 봐야 보일 정도의 그 정도의 사용감. 칼라가 로즈 골드라 굉장히 이쁩니다. 이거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우리 고객님들 저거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일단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싼타페TM 디자인도 굉장히 웅장하고 예쁘고 칼라도 좋은데다가 지금 고지해드린 게 하나도 없어요. 완전 특 A급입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 계시면 저 정호근 매니저 믿고 왓차 회사 믿고 편안하게 비대면으로 받으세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TM 가솔린인스퍼레이션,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이 소리가 우리 고객님이 현장에서 이걸 좀 같이 느꼈으면 좋겠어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외관하고 이 실내도 이제 보여드릴 거지만 이게 관리를 완벽하게 이렇게 잘 하시는 분들이 엔진이나 소모품 관리도 굉장히 신경 써서 잘해요. 딱 엔진 소리를 딱 들으면 그게 느껴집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센터에는 현대에서는 버추얼 이 클러스터라는 명칭을 쓰죠. 굉장히 사이즈가 큰 컬러 TFT LCD 클러스터가 되어 있고요. 양쪽 옆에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아주 입체감 있고 세련되게 잘 연출이 되어져 있습니다. 뭐 다양한 정보들을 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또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이렇게 그래픽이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변경되는 그런 모습도 있고요. 굉장히 장점이 많은 그런 클러스터죠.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그냥 고객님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아주 작은 뭐 조금이라도 사용했던 흔적이 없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주행이죠. smart cruise control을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우측 넘어가 보시면 싼타페 TM에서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돌출형 내비게이션이에요. 이 위치가 참 좋습니다. 운전하시면서 고개를 돌리지 않고 눈동자만 살짝만 돌려도 확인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고요. 화면도 엄청 크고 많이 사용하는 버튼들은 사이드에 빼놔서 사용하시기 되게 편리하게 세팅 잘 되어져 있죠. 자, 홈 버튼 들어가시면 내비게이션은 당연한 거고 굉장히 좀 좋은 기능들이 많아요. 블루링크, 휴대폰으로 이 차의 원격 시동뿐만 아니라 이 차량의 모든 기능들을 컨트롤하고 점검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요거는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을 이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요. 뭐 이런 기능 말고도 이렇게 하나하나 다 이 굉장히 편리한 요소가 들어가 있는 그런 기능들이니까 잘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후방 카메라 잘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아, 보시다시피 완전 full HD급으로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 체크하셨고요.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사용감, 먼지 하나도 보일 정도 가까운 거리에서 보여드릴게요. 저도 차를 되게 깨끗하고 깔끔하게 관리를 하는 편인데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 센터 fascia도 보시면 이 싼타페답게 사용하시기 되게 편리하게 정리정돈도 되게 잘 돼 있고요. 버튼들도 굉장히 큽니다. 이 싼타페 TM, 뭐 쏘렌토 다 마찬가지지만 굉장히 큰 장점이죠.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뭐 다 되어져 있고요. 이 안쪽에도 보시면 커다랗게 수납 공간, USB 단자, 뭐 시가잭 부족함 없이 넉넉하게 잘 돼 있습니다.
자, 기어박스에서는 드라이브 모드, 전자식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까지 아주 잘 돼 있고요. 컵홀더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 사용을 한 번도 안 하셨던 것 같죠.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이 차량 스마트 키가 3개예요. 우리 고객님들 2개도 힘든데 3개예요. 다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우리 고객님들 영상으로 보시는 게 다예요. 저희 왓차의 제 장점이 되게 자세히 보여드리죠. 주름 하나도 없습니다. 자, 도어 트림, 대시보드 위까지. 이 싼타페 TM의 대시보드는 이 요트를 본따서 만든 그런 디자인이라 이 디자인도 인테리어도 굉장히 또 잘 돼 있고 되게 예쁜 게 또 특징입니다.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보셨고요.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밀러, 전 차주님이 완벽하게 다 장만해 놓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은 다 사용만 하시면 돼요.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TM 가솔린 인스퍼레이션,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뭐 예상은 했지만 가장 사용을 또 안 하시는 부분이 이 뒷좌석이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자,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고 그 밑으로 온 가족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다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아우, 뿌듯합니다, 고객님들. 기분이 굉장히 좋을 정도로 완벽히 정말 너무 관리가 이렇게 관리하기가 이게 말이 되나요? 진짜 억지로 뭐 하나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는 완벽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착좌감은 뭐 싼타페 TM이잖아요. 거기다가 이 시트가 완전히 새 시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새 소파, 고급 소파에 앉아있는 굉장히 편안한 착좌감을 갖고 있습니다. 싼타페답게 headroom, legroom 공간 어마어마하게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안에서도 이렇게 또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이 다 되기 때문에 이 싼타페 같은 경우는 reclining 기능이 또 이 동급 SUV 중에 또 가장 또 좋죠. 뒤에 앉으신 분들도 굉장히 편하게 이렇게 주무시면서 여행 다닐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 센터에도 보시면 자, 에어 벤트와 함께 또 수납 공간, 요 밑으로도 USB 단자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높은 등급답게 이 옆쪽에는 또 장거리 운행하실 때 여자친구나 이렇게 사모님들 챙겨줄 수 있는 walk-in device.
뭐 사용 다 잘 되고 있고요. 제가 이미 다 점검했습니다. 자, 팔걸이와 함께 또 컵홀더 부족하지 않게 너무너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 대표 SUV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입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TM 가솔린 인스퍼레이션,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뭐 싼타페 차 좋은 건 이제 다 아실 거고, 짧은 키로수에 풍부한 옵션에 완벽한 관리 상태에 너무 좋은 차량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3,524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2,390만 원, 2,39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을 몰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뭐 싼타페, 쏘렌토 이렇게 잘 만들어진 SUV 하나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요즘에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들 되게 많잖아요. 다른 차량들은 제가 직접 본 게 아니라 상태가 어떤지 잘 모르겠고, 이 차량은 저 정우 매니저가 자신 있게 추천해드립니다. 많이 많이 비교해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